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다육입니다. 오늘은 더위가 그친다는 처서지요. 모기 잎도 삐뚤어지고 또 처서가 지나면 마구마구 자라던 풀들도 멈춘다고 하는데 이제는 점점 시원해질 날만 남아있다는 사실. 아이고, 이 무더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동그라미다육 오늘도 즐겁게 즐겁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 다같이 출발! 이쁜 아이 1번입니다. 이 아이요? 네, 흑장미 교배종 맞습니다. 보셔요. 신기하죠? 안에 나오는 잎장 아이들 같은 경우 굉장히 진한 갈색빛을 돌고 있으면서 점점 커가면서 그린빛으로 변신하는 요 아이. 일단 요 아이 층수 한번 보셔요. 결코 적지 않은 층수. 네, 또 사이즈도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2cm입니다. 12cm에 거기에다가 아주 아주 실하고 건강하다는 사실. 네, 요 아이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1번이에요. 잎장을 앙 다물고 있습니다. 요 아이 보셔요. 네, 카시오적금 잎장도 널찍널찍하면서도 또 아주 아주 이쁜 색감의 요 아이. 요런 아이들은 정말 가격도 착하니까 대품으로 한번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셔요. 또 요 아이 크게 키워놨을 때 주는 느낌이 아주 아주 남다르다는 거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0cm입니다. 10cm에 요렇게 앙 다물고 있는 요 이쁜 아이 카시오적금 가격 5,000원입니다. 번호 2번이에요. 3번입니다. 요 아이 하나 눈여겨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이쁘게 아주 수형 자체가 밑으로 밑으로 퍼질 듯이, 네, 보셔요. 사랑과 영혼 맞습니다. 밑에 잎장과는 또 색깔이 남다르게 위에서는 핑크빛으로 돌고 있는 요 멋진 아이. 현재 사이즈가 15cm입니다. 15cm에 요렇게 멋스럽게 잘 커진 요 사랑과 영혼 가격 25,000원입니다. 번호 3번이에요. 대가족입니다. 네, 이 아이 일단 엄마 한번 보셔요. 얼마나 초록초록하면서도 건강하고 또 잎장이 약간 각이 진 듯 하면서도 통통한 요 아이. 자, 요 멋진 엄마가 무려 아가를 25, 한 30개는 달고 있습니다. 보셔요. 요 아가들도 아주 아주 실하게 올망졸망하니 아주 짱짱하니 엄마 옆에 딱 달라붙어 있는 요 이쁜 아이들. 네, 이름 뭐냐고요? 해피니스입니다. 딱 이름과 어울리게 해피니스, 해피하게 하죠. 다산으로. 중요한 거 한 몸이라는 이 사실 너무너무 기특하죠. 현재 전체 사이즈가 이 아이 한 17cm 됩니다. 17cm에 한 몸에 아가를 무려 한 30 거느리고 있는 요 멋진 해피니스 가격 20,000원입니다. 멀리서도 한번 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실하고 예쁜지. 자, 아가들도 또 얼마나 얼마나 실한지 아주 아주 기특한 요 해피니스 가격 20,000원이에요.
번호는 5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일단은 자, 멀리서 한번 잡아볼게요. 이 붉은 라인으로 색칠해 가면서 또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새털처럼 이쁜지. 또 거기에 이렇게 이쁜 아가, 현재 아가의 사이즈가 9cm입니다. 네, 9cm에 아주 아주 실한 아이도 엄마하고 똑같게 실이 입장 뒷면에 이 붉은 톤으로 유지하면서, 네, 이 아이 매직탑 맞습니다. 엄마 사이즈요. 현재 엄마의 사이즈가 15, 16cm입니다. 그 정도로 아주 실한데 입장 라인만 선명한 듯 하면서도 뒤에는 아주 아주 이쁘게 이 자체가 갖고 있는 이 붉은 톤. 네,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쉽사리 이 물이 빠지지 않는다는 거 자체적으로 워낙에, 네, 붉은 톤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 가격 25,000원입니다. 매직탑이에요. 일단 이 아이 층수도 한번, 네, 체크해 보시고요. 이 정도로 크게 또 이렇게 붉은 톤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성장이 굉장히 좀 빠르진 않고 더디다는 사실. 근데 현재 15cm에 아가가 또 이렇게 이쁜 아가가 9cm. 네, 바로 보내드릴게요. 이 아이 매직탑 가격 25,000원입니다. 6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보셔요. 입장에 이 돌기끼 요 아도 정말 조금 이때부터서 제가 열심히 키웠다는 사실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1cm, 네, 11cm입니다. 그 정도로 예쁜 요 돌기 마리아 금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6번이에요. 7번입니다. 네, 이 아이도 쉽사리 물이 들지는 않지요. 네, 슈가볼 맞습니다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0cm네요. 10cm에. 자, 조금 더 예뻐 보이자. 오늘 꼭 시집가자. 네, 이 아이 슈가볼 가격 5,000원입니다. 번호 7번이에요. 마지막 게스트입니다. 네, 이 아이 보셔요. 얼마나 이쁜지. 자, 요렇게도, 네, 레오파드 금 맞습니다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3cm예요. 13cm에 이렇게 금 상태도 이쁘면서, 아이고, 얘는 약간, 네, 아야했네요. 그치만서도 자, 이 예쁜 부분만 보시고요. 입장도 널찍하면서 또 통통하면서 금 상태 빠진 구석 없고요. 자, 맨 밑에 입장에서부터서, 그치요? 네, 요 아이 사이즈 말씀드렸고요. 현재 13cm, 요 아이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8번이에요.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또 불금의 주말도 신나게 즐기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8시에 꼭 만나요. 사랑합니다. 스마일. 동그라미 다육이었어요.